자, 이번에 축사를 해주실 분은 국회의원 삼백 명 중에 몇 분 안 되는 태극기 집회 대건상을 받으실 분입니다. 조원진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우파, 우리 우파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헌정사상 우리 우파의 애국 국민들이 거리로 나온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얼치기 우파 정당 하나, 배신의 정당 하나, 또 우파다운 모습을 보이지 못하는 제가 속해 있는 정당, 이 정당들이 우리 애국 세력들을 껴안아야 되는데 그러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거리로 나온 분만 오백만이고 뜻을 같이 하고 있는 분이 천만 명인데도 우리 우파는 그 내용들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우리 우파는 스스로 자멸의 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과 음모와 선동에 의해서 탄핵된 것도 어려운데 구속까지 됐지 않습니까, 여러분? 보수 우파가 무너질 때 보수 우파를 살렸던 사람이 구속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우파 정당은 아무런 내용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은 여러분의 힘이 구속을 빨리 석방할 수 있는 길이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 또 어쩌면은 이번 대통령 선거가 대통령의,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에 대한 잘못된 부분들을 바로 잡아주는 계기가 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쩌면 짧게, 어쩌면 오랜 시간 동안 이 투쟁은 계속될 것이다.
존경하는 애국국민 여러분, 이 투쟁은 거짓과 진실의 싸움입니다. 거짓은 잠시 국민들의 눈을 가릴 수 있지만은 편파방송들은 잠시 국민들의 생각을 덮을 수는 있지만은 진실을 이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칠억 같은 밤이라도 새벽이 오는 것을 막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혹한이라도 봄날에 꽃이 피는 것은 막지 못합니다, 여러분. 이 투쟁은 불의와 정의의 싸움입니다. 불의가 법이 되면은 투쟁은 업무입니다, 여러분. 잘못된 불의가, 잘못된 불의가 법이 되면은 투쟁은 우리 국민들의 의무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새로운 투쟁을, 새로운 모습의 투쟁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종북 좌파 세력들과 우리 애국 보수 세력들의, 애국 우파 세력들의 전쟁이다. 여러분 맞습니까? 북한 인권법 하는데 십 년 이상 반대했던 정당의 대표를 했던 사람들이 지금 국민투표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 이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와 대한민국 국민들의 안보를 지킬 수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테러방지법을 하는데 테러방지법을 구박 십 일 동안 필리버스터로 방해했던 세력들이 바로 저 민주당과 국민의당들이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천안함 폭침을, 천안함 폭침을 폭침으로 인정하지 않고 천안함 폭침을 부정했던 세력들이 천안함에 몇 번 왔다 갔다 한다고 대한민국 안보를 지킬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세월호 사고가 났을 때 미국의, 미군의 미사일, 잠수함 미사일로 격침이 되었다. 한국의 잠수함으로 격침되었다고 하던 박원순 시장과 나머지 민주당 사람들은 어디로 갔습니까? 이 종북 좌파 세력들하고의 전쟁은 지금 있는 우리 세대의 전쟁이 아닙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키고 구속시킨 것은 박근혜 대통령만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건국의 아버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까지도 부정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배고픈 애에게서 보릿고개를 넘기기 위해서, 잘못된 국민들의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 새마을운동을 통해서 산업화를 이루었던 대한민국 가장 위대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의 역사까지도 없애버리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것이, 이것이 우파 정당의 성립에 정당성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여러분과 한국당은 뿌리는 같습니다마는 요즘 하는 행태는 다르지 않습니까? 우파의 존폐가 걸리고 있는 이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를 배신했던 배신자들하고 다시 합치겠다고 하는데 이거 용서가 되는 겁니까, 여러분? 유승민과 김무성 아니었으면 탄핵도 가지 않았고 박근혜 대통령도 구속되지 않았다. 그래서 용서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탄핵을 하게 되면은 야당한테 정권을 넘겨준다고 제가 그렇게 그렇게 하소연을 했는데도 탄핵을 주도한 사람들이 보수를 자처하고 있고 우파를 자처하고 있는데 용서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하는 애국 국민 여러분, 이제는 더 아파하지 맙시다. 이제는 울지도 맙시다. 여러분의 분노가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데, 우리 후대 세대에게 안전한 대한민국을 물려주는데, 우리 후대의 아들, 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를 책임지는 그러한 세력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보수 우파의 결집을 통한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국민에 의한 새누리당 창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어려운 여건 속에서 용기와 굳은 의지로 저희와 함께 해주신 조원진 의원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대통령